이탈리아 리그 쇼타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어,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어, 테오 에르난데스, 어, 디발라 이렇게 세 마리가 나왔는데, 자, 일단은 어, 막 얘기가 들리는 거 보면은 어, 에르난데스랑 그러니까 테오랑 라우타로 얘기만 되게 많고 디발라 얘기는 지금 하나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어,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는데, 자, 뭐 인기가 좀 덜한 건지 일단은 디발라 먼저 볼게요. 디발라. 그 다음에 테오, 그 다음에 라우타로.
고함아저씨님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너무 감사 땡커.
어머? 어머, 아이고 고압 아저씨님 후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땡아. 아이고 감사땡아. 감사땡아. 자, 디발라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 오, 어, 왼발잡이 키가 백칠십칠입니다. 자, 공미로 나왔고요. 어, 뭐 섀도우도 되고 씨에프도 되고 윙포워드도 되고. 근데 어, 디발라는 조금 느리기 때문에 많이들 공미로 쓰시죠. 어, 자, 커너는 보통 반대발 정확도 보통, 부스터는 볼컨 드리블, 골결, 그리고 균조가 올라가네요. 자, 기술은 더블 터치, 룰렛, 커브 컨트롤, 로빙 컨트롤, 힐 트리거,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바깥 감차, 피케이 키커. 자, 기술은 일단 원슛도 있고, 원패도 있고, 스루 패스도 있고, 바깥 감차도 있고, 커브 컨트롤도 있고, 더블 터치도 있고. 자, 없는 거는 뭐 있어요? 뭐 중거리 슛, 어, 중거리 슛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 뭐 투쟁심, 어, 뭐 step on 컨트롤, 어, step on 컨트롤 하면은 이제 뭐 발바닥으로 드리블을 하는 그런 빈도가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뭐 그런 것들 달아주면은 좋지 않을까. 어, pinpoint 크로스도 괜찮을 것 같아. 얘 반대발 정확도가 몇, 몇이지? 아, 보통밖에 안 되네. 어, 일단은 뭐 pinpoint 크로스 공미로 쓰면은 가끔 가다가 이제 자주, 자주 그러죠. 바깥쪽으로 빠져서 공을 받는, 어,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pinpoint 크로스도 저는 공미에게는 필수로 달아주고 있, 있긴 하거든요. 어, 자, 어쨌든 디발라는 그렇게 기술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만렙 능력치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잠깐만요. 어, 아니, 디발라는 위닝 때 이후로는 인기가 없어지는 것 같아. 이풋볼에서는 디발라 너무 많이들 안 써, 그죠? 자, 디발라 노굴희 카페에서 보도록 하지요. 디발라 블리츠. 체력이 너무 낮네요. 아, 체력 너무 낮아요? 체력 몇인데? 아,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체력이 뭐 이 정도가 낮나? 이 정도면 평범하지 않나요? 어, 평범한 정도인데? 아닌가? 평범보다 조금 낫나? 뭐 괜찮은데? 어차피 우리는 공미를 후반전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정도면은 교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 정도 체력이면 그때까지 충분하고요. 어, 이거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것 같은데? 자, 어, 제가 디발라를, 어, 디발라는 공미로만 만들었습니다. 어, 자, 잠깐, 잠깐, 잠시만요.
자, 요건데 일단 드리블 봐봐요. 와, 미쳤어. 공이 그냥 발에 붙어 다녀. 어. 자, 거기에다 순발력이 아주 높진 않습니다. 어, 순발력이 아주 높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 뭐, 디, 그 뭐야, 이 볼간수가 되기 때문에, 아, 그렇게, 어, 방향 전환하는 데 있어서는 영향이 없지 않을까. 물론 순발력까지 좋으면은 볼키핑 플러스 순발력 하면 진짜 생선처럼 파닥파닥 거리거든요. 그래도 볼키핑만 높으면은 충분히 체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스피드나 순발력이 둘 다 엄청 높진 않기 때문에 달리기는 여전히, 어, 그렇게 빠르진 않을 것이다. 제자리에서 방향 전환 짤깍짤깍 해주면서, 어, 연계도 해주고, 어, 골도 노리고, 어, 요 정도 느낌으로 쓰는 게 좋지 않나. 어, 디발라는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는 가장 체감이 어마무시할 것 같습니다. 어, 어마무시하다. 어, 감차 팔십육, 어, 감차. 골결도 괜찮고 연계도 괜찮아요. 어, 연계도 골결도 지금, 어, 디발라가 충분히 괜찮게 나왔는데, 솔직히 근데 이 정도 능력치는, 어, 현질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정도 능력치의 선수는 아마 분명히 갖고 계실 거다. 어, 이제 막 현질을 시작하신 분들이 있는 분들은 요런 선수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바조나, 어, 리베리, 어, 뭐 이런 선수들, 어, 뭐 마라도나 랑 비교를 하면은, 어, 디발라가 조금은 스피드도 떨어지고 순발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어, 저에게는 굳이, 어, 디발라가 필요치 않다. 어, 하지만 체감 하나만큼은 기가 막힐 것 같은 그런 디발라다. 음. 자, 이렇게 디발라 봤고요. 디발라 엄청 부들거립니다. 부들거리고, 어, 스피드는 조금 느린 편이고 킥파워도 많이 좋아졌어요. 어, 킥파워 많이 좋아지고 연계, 골결도 괜찮고요. 자, 우리 다음 선수 한번 보도록 하지요. 자, 그 다음에, 어, 테오 에르난데스 공격형 사이드백 왼발잡이 키가 백팔십사입니다. 어, 사이드 미들도 되고요. 어, 풀백도 되고. 자, 커나니 보통 반대발 정확도 약간 낮음. 어, 반대발 정확도가 많이 안 좋아요. 자, 부스터는 플라이 패스, 감아차기, 스피드, 체력 이렇게 올라갔고요. 어, scissors, 크로스오버 턴, 라이징 슛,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스루 패스, pinpoint 크로스, 면도날 크로스, 인터셉트, 블로커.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 일단은 음, 원터치 패스, 원터치 패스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 대인방어도 이제 풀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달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중볼 경합, 어, 수비로 쓰실 분들은 무조건 공중볼 경합도 당연히 달아야 되고요. 슬라이딩 태클, 뭐 고난도 걷어내기, 뭐 요런 것들, 뭐 투쟁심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런 것들을 달아주면은, 어, 매우 좋을 것 같다. 음. 자, 우리 만렙 능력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테오 체감 좋은 것 같다고요? 자, 우리 테오.
자, 테오는 제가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었거든요. 사이드 미들 버전이랑 풀백 버전을 만들었는데 일단은 풀백 버전 한번 볼게요. 어, 이게 맨 아래 게 풀백 버전일 거야. 맞네, 풀백 버전. 자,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굉장히 실망적입니다. 어, 저는 어, 지금까지 나온 쇼타임들 중에 거의 최하, 최하위 정, 하위 느낌이 아닌가. 어. 자, 스피드 굉장히 빠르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수비력도 어, 별로 안 좋은 편이에요. 수비력도 안 좋은 편이고, 그렇다고 크로스가 좋은 편도 아니야. 크로스는 평범한 편이에요. 거기에다가 그냥 면도날만 얹어준 느낌. 어, 드리블도 엄청 키도 있기 때문에 엄청 좋은 건 아니거든요. 어, 그냥 얘는 그냥 달리기 선수일 뿐이야. 뭔가 지금 빠른 거 말고는 어, 지금까지 나왔던 풀백, 뭐, 이, 그냥 이주 선수에 못 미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스피드 말고는 진짜 보잘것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수비력도 안 되고 크로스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에요. 면도날만 달려있을 뿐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어, 풀백으로 키우면은 빠르고 수비 별로 못하고 어, 크로스는 평범한 그런 풀백이 됩니다. 어. 자, 요런 느낌이고, 어, 저도, 저도 공감합니다. 저도 벤 화이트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자, 요거를 사이드 미드필더로 키워봤거든요. 자, 사이드 미드필더로 키웠더니 그나마, 그나마, 어, 그나마, 그나마 얘 장점이 조금 살아나는 느낌이긴 해요. 왜냐면은 드리블을 좀 더 많이 줬거든요. 자, 드리블 능력치 굉장히 높고요. 순발력도 괜찮고 스피드도 괜찮고 일단은 치달이 된다. 어, 치달이 되고 크로스도 좀 더 올려줬기 때문에 크로스도 조금 더 정확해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는 제가 그래도 사이드 미들이기 때문에 골결도 세 개 올려줬거든요. 어, 이 킥파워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뭐 기회만 나면은 슛도 한 번씩 때려주고, 차라리 사이드 미들이 뭔가 능력치가 조금 더 적절해 보이는 느낌이긴 해요. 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스피드에다가 이 정도 드리블, 어, 거기에다 크로스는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에요. 어. 이런 선수는 사실 뭐 좀 흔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 그렇게 뭐 특출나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어. 그나마 저는 그래도 사이드 미들이 면도날 크로스를 올릴 기회도 많고, 어, 그게, 에, 사이드 미들로 쓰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아, 좀 아쉬워요. 테오는 조금 아쉬워. 어, 너무 쇼타임답지 않게 나온 느낌이에요. 어.
어, 아무튼 테오는 굉장히, 어, 아쉽다. 어, 아쉽다. 그냥 몸 좋은 빠스의 냄새? 돈 아깝? 센백으로 나온 이주가 그나마 수비력이 좀 올라가긴 했었죠. 어, 맞아. 테오가 이주 선수로 많이 나왔었잖아요. 저는 오히려 그쪽이 밸런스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걔네들도 빠르거든요, 되게. 걔네들도 어, 스피드가 구십구 정도까지 나옵니다. 어. 굳이 이 쇼타임을 뽑을 필요가 있는가? 어, 굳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테오 진짜 실전에서는 어, 이제 올백하고 머리도 멋있고 잘하잖아. 근데 좀 능력치를 잘못 낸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어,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요. 어, 키가 백칠십사로 좀 단신의 센터 포워드입니다. 커다니 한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은 양발잡이로 나왔습니다. 양발잡이. 자, 부스터는 볼컨, 어, 골결, 그리고 킥파워, 피지컬이 올라가고요. 자, 더블터치 헤딩, 커브 컨트롤, 라이징 슛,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올인 피니싱 날렸고요. 스루 패스, 바깥 감차, 통솔력. 자, 기술을 달아준 다음에 일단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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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어, 원패, 스루 패스, 아, 어, 스루 패스 있다. 원터치 패스, 투쟁심. 어, 그리고, 어, 어, 또 뭘 달면 좋을까? 음, 그 외에는 뭐 꼭 따라야 될 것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뭐 기술이 이쁘게 좀 달려 있는데? 어. 자, 일단 만렙 한번 보죠. 그 외에는 뭐 step on control이나 뭐 이런 것들, 어, 달아주면 좋을 것 같다. 어. 어, 전 굉장히 체감 좋다고 생각함. 스피드 백이 주는 공수전환의 장점이 커서. 아, 근데 스피드 백은 뭐 이주선, 이주 테오도 거의 구십구거든요. 어, 그래갖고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어. 그런 부분들이 어, 쇼타임을 돈 주고 뽑기에는 좀 아, 무리가 있지 않나. 어, 사우스포님구라, 원준님구라. 자, 그 다음에 마르티네즈. 자, 마르티네즈는 공격수로만 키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키웠는데, 자, 일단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어, 그리고 공센과 순발력이 이 친구의 장점이기 때문에 이, 이 장점을, 어, 제대로 살려봤습니다. 와, 어마무시하죠. 자, 그리고 킥파워도 아주 좋아졌고요. 그리고 피지컬이 된다는 거. 키가 작은데도 피지컬이 팔십이 넘는다? 야, 이런 선수가 거의 없거든요. 어, 어마무시합니다. 자, 근데 다만 아직까지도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드리블이 둔탁하다. 어, 둔탁하다. 자, 골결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좀 특이한 것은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헤딩의 정확도가 꽤나 괜찮습니다. 어, 제가 칸토나를 갖고 있고 뭐 그렇지만 어, 헤딩이 이 정도까지 안 되거든요. 근데 라우타로는 헤딩이 팔십이 된다. 어, 이것도 네 개밖에 안 올린 건데 어쨌든 헤딩이 되기 때문에 키가 작아도 pinpoint 크로스로, 아, 그 신들린 크로스로 냅다 머리에다 그냥 팍 맞춰버리면은 어, 아무래도 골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어, 될 것 같다. 김범성님구라, 교련님구라. 어, 피, 피엑스처럼 수비도 높으면은 끔찍하겠지만 넌 벨붕이긴 하지. 피엑스가 뭐예요? 피엑스? 뿌뿌 뿌뿌뿌. 드리블이 팔십인데요. 아, 뭐 드리블이 좀 낮긴 하죠. 아, 대신에 드리블이 팔십인 뭐 이주 선수 말씀하시는 건가? 아, 이거 이거? 이거? 빠 빠빠빠빠. 어, 라우타로 일단은 어, 자, 굉장히 머리도 노릴 수 있고 발도 노릴 수 있고 그리고 빨라졌고 그리고 공센도 순발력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장점이 어, 확실히 느껴지지 않을까. 어, 순발력. 순발력이랑 공센 아직도 솔직히 어, 어떤 영향, 영향이 있는지를 정확하긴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그래도 어, 장, 이게 장점인 선수들인데 이게 장점인데 이거를 죽이면 괜히 찝찝하더라고. 공격수인데 자동 할당에도 막 공센이 제일 많이 올라가잖아요. 분명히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득을 취하고 있을 거야. 그죠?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 라우타로도 일단 공센을 살려서 한번 키워봤습니다. 자, 근데 저는 좀 아쉬운 거는 얘가 라우타로가 이 능력치에다가 키만 컸다면, 키가 만약에 백팔십오 정도만 됐다면 저는 무조건 들어갔을 것 같아. 어, 그러면은 거의 뭐야, 어? 어, 키가 백팔십오 이상이다? 야, 이거는 뭐 헤딩도 기가 막히게 잘 딸 것 같고, 어, 물론 조금 더 크면 더 좋겠죠. 어, 아무튼 자, 키가 조금 아쉽다. 어, 키가 너무 아쉬워서 이 헤딩의 장점을 많이 쓸 수는 없을 것 같다. 어. 자, 아무튼 그렇게.